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2025년 대폭락 이 신호에 나옵니다. 그때 전부 올인하세요. 아마 2025년에 하락한다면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들에서 하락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때는 상승 추세상에서 눌림목 매수 기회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걸 사야 되는지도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AI 소프트웨어 관련된 산업 관련주까지 저희가 무료로 정리해서 전부 자료집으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 이 댓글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 하나하나 달릴 때마다 힘이 되니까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도 힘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폭락에 매수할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폭락이 언제 나올지를 좀 전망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무조건 맞출 수 있다라는 게 아닙니다. 미리 준비를 하고 있다면 우리가 기회로서 대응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말도 안 되는 폭포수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결국에는 증시가 하락할 때 반등 직전에 눌림목, 반등 직전에 눌림목, 반등 직전에 눌림목을 잡으려고 하는 게 우리의 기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이 눌림목의 기회를 언제 잡을 수 있을까를 예측해 보는 거지 이렇게 빠지니까 조심해라가 아닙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눌림목을 우리가 언제부터 관심을 가져야 될지 또 뭐 때문인지 지금부터 이유를 딱 세 가지 정리해 드릴 겁니다. 그럼 그게 뭔지 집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예요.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최근에 범용 반도체 기대감으로 상승세가 좀 이어졌죠. 근데 그 상승세에 따라서 실적 발표가 이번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실적이 4월 7일에서 한 8일쯤 잠정으로 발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올해 1분기에 시장 기대치를 밑도는 성적표를 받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 정도 벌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거보다 좀 낮게 나오지 않겠어란 부분이죠. 최근 분위기 치고는 실적이 더 낮게 나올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전방 IT 수요 회복으로 고객사의 메모리 재고 비축이 재개되면서 이번 1분기 바닥을 짚고 2분기부터 개선세가 나타날 것이라는 기대고요. 그러니까 1분기는 그냥 바닥을 찍는 거지 회복이 나오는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77조 540억 원이고 영업이익이 5조 1628억 원 수준으로 매출액은 조금 늘어날 것 같긴 한데 이익은 전년 대비해서 좀 줄어들 것 같아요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뭐 전년 대비해서 중요하다기보다는 이 분기별 추세가 상당히 중요한데, DS 부분이 뭐냐면 반도체입니다. <clears throat> 이 반도체 부분에서 이제 시스템 LSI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팹리스, 그러니까 반도체 설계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파운드리 위탁 생산, 이 두 개의 사업에서 생긴 대규모 손실을 감당하지 못해 반도체 부분에 뭐 HBM이나 범용 반도체를 팔았어도 4천억 원 수준의 영업 손실이 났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열어봐야 아는 겁니다. 우리가 삼성전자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전망이나 예측 정도는 하겠지만 실제로 적자가 명확하게 4천억이 났는지 안 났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분위기 보니 그럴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왜 걱정을 하냐라고 한다면 지금 보면은 DS 부분이 적자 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죠. 근데 전망치가 얼마나 되냐, 이 전망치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면은 이게 매출액 전망치고요. 이게 영업이익 전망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2025년 1분기죠. 그래서 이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방금 77조 정도를 전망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75조 정도 실적이 나올 걸로 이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뭐 이거는 뭐 사실 나쁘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예측보다 매출액이 더 나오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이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여기 영업이익이 나오죠. 영업이익 전망치가 얼마냐라고 한다면은 4조 정도 됩니다. 근데 방금 전에 전망치가 얼마였죠? 방금 영업이익이 5조 정도 될 것 같다라고 얘기가 나왔죠. 매출액은 77조쯤 나올 것 같다라고 얘기 나왔고요. 근데 원래 전망치는 4조 7천억 정도 될 것 같다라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반도체 부분에서 확인을 해보면 이 반도체에 대한 실적이 적자인가요, 흑자인가요? 보시면 흑자로 나오죠. 3천억 정도는 그래도 벌지 않겠어? 라고 나왔는데 방금 전에는 마이너스 4천억 정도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실적이 조금 더 이 전망치가 줄어들 수 있는 부분이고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이 5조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4조 7천억, 방금 5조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이게 예상치보다 생각보다 좀 내려가거나 안 좋게 나올 확률이 있다라고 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게 뭐 베어 컨센이든 뭐 이게 bull 컨센이든 상관없습니다. 파운드리나 팹리스 쪽에서 이 실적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 이 파운드리 팹리스 쪽에서 좀 안 좋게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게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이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1분기에 거의 마지막 눌림목이 나오지 않겠냐라는 전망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2, 3, 4분기는 성장 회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전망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한 대로 반등 직전에 눌림목이 언제 나올까라고 한다면 합리적으로 1분기를 우리가 전망해 볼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렇네요. 네, 삼성전자가 4월 7, 8일에 실적 발표를 하는데 합리적으로 1분기에 눌림목이 나올 수 있겠네. 예상보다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 그 실적에 따라서 이 실망 매물이 흘러나오고 그럼 7, 8일 전후로 증시가 눌림목이, 왜 삼성전자가 빠지면 하락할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 우리가 감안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생각보다 실적이 좋게 나오면 안 빠져요. 그래서 이 실적 발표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이 뭐냐면 바로 미국 국채 발행입니다. 이 미국 국채 발행은 사실 국내 요인이 아니죠. 미국의 요인이 국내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미국의 7년물 국채 경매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국채 같은 경우에는 경매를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몇 명이 이 국채를 사고 싶니 해서 쭉 모이면 그 경쟁률 대비해서 이 수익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이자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경쟁이 강하면 이자가 낮게 정리가 되고요. 근데 경쟁이 약하면 이자가 높게 진행이 됩니다. 그럼 사실 이 국채라는 게 뭐예요? 미국에서 발행을 하는 겁니다. 그럼 미국 입장에서는 금리를 높게 발행하는 게 좋을까요? 낮게 발행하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낮게 발행하는 게 이득이죠. 왜? 그래야 내가 주는 돈이 적으니까. 그러려면은 인기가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재무부가 최근에 3월 27일에 이 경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7년물이고요. 발행금리가 4.233%로 이 높게 나왔나요? 낮게 나왔나요? 발행 당시 시장금리보다 높게 발행됐습니다. 높게 발행됐다는 건 뭐예요? 경쟁률이라든가 인기가 많지 않았다. 해외 수요를 나타내는 간접 수요가 61.2%로 최근 6회 평균 66.1%보다 많이 낮아진 모습이죠. 그러니까 해외에서 국채 굳이 사야 돼? 그 정도로 위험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느낌으로 지금 참여도가 좀 저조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트럼프는 원하는 게 뭐냐? 더 많은 세금을 걷자가 계획이 아니에요. 그랬으면은 사실 세금 걷고 나서 법인세 인하 안 하겠죠. 근데 법인세 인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과거에도. 그 뜻은 세금을 걷어서 어쨌든 뿌리겠다는 소리인데 세금 걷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정확한 거는 필요 없는 비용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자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자 비용입니다. 아니, 국채에 대한 매력도가 높아서 국제 경쟁률이 높아지면은 충분히 이자를 낮게 발행할 수 있는 건데 지금 보면은 경쟁률이 낮게 나왔죠. 이거는 트럼프를 화나게 만드는 일이에요. 뭐 우리 국채가 경쟁력이 없어?
왜? 국방비보다 많이 나가는 이자 비용에 상당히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도지부서를 통해서 공무원을 자르고 뭐 하고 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 자른다고 사실 비용이 얼마나 줄겠어요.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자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 이 국채경매가 3월 27일에 진행이 됐거든요. 이 3월 27일에 진행이 되고 나서 이 경쟁력이 떨어진다라는 걸 확인하고 나서 증시가 어떻게 됐냐면, 그리고 나서 증시가 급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여기서부터거든요. 여기서부터 빡, 빡, 빡 떨어졌어요. 이유가 뭡니까? 아, 그래. 너 아직 경기 침체가 안 왔다 생각하고 경기 둔화가 안 왔다고 생각하는구나. 그래, 그러면은 국채를 사고 싶게끔, 국채 수요가 올라가게끔 만들어야겠다. 그러려면은 국채 금리를 낮추려면은 경기 침체 둔화 분위기를 내야겠구나. 그래서 증시가 급락을 한 겁니다. 뭐를? 어떤 이유를 붙여서라도. 아셔야 될 건 여러분들이 이게 왜 빠졌냐를 얘기할 게 아니라 국채를 사람들이 사게 만들려면 경기 침체 둔화 분위기를 내야 되고, 그 침체 둔화 분위기를 내려면 증시를 급락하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확실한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7년물 국채 경매가 안 좋게 나오니 나스닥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다시 한번 테스트를 볼 시기가 왔습니다. 그게 언제냐면은 정말 메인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3년물, 10년물, 30년물 국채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그게 언제냐면은 4월 8일, 9일, 10일이에요. 그래서 4월 8일, 9일, 10일에 국채 경매가 진행이 되고요. 이 국채 경매에서 경쟁률이 높게 나와야 되고요. 시장금리보다 금리가 낮게 발행돼야 됩니다. 그래야, 그래, 국채 괜찮잖아. 국채 내가 시장금리보다 낮게 발행했잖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자 비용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경쟁률이 낮게 나온다, 그러니까 시장금리보다 높게 발행이 된다 라고 한다면 아마 트럼프는 정말 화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하면서 시장을 한번 밀 수 있고요. 미국 시장에 한번 급락이 나오면 아시겠지만 국내 증시에 영향을 안 줄래야 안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많이 영향을 주냐 덜 주냐의 싸움인 거지 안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럼 그때 저는 국내 증시도 아마 눌림목 기회가 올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거 좀 지켜봐야 되겠구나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입니다. 보복관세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관세를 부과하는 걸 몇 퍼센트를 부과하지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는데, 저는 사실 걱정이 뭐냐면 미국이 몇 퍼센트 부과를 하냐가 아니에요. 왜냐면 어차피 국가마다 상호관세이기 때문에 부과된 다음에 협의를 보면 됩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이렇게 하고요. 저런 부분 저렇게 할 테니까 관세 줄여 주십시오. 좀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면은 되죠. 왜냐하면 보편관세가 아니다 보니까 협의가 돼요. 근데 이 보복관세는 뭐냐면 맞은 거에 대해서 화가 나니까 나도 관세를 때리겠다는 겁니다. 사실 리스크가 있다면 이게 더 저는 리스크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미국이 관세를 때렸을 때 보복관세에 대한 리스크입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유럽연합에서 사실 미국한테 아, 미안해 라고 할 만도 한데 미안해가 아니죠. 오히려 강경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미국의 상호관세 발표를 앞둔 협상 의지를 재발신하면서도, 그러니까 나 협상할 생각 있어. 근데 너네 만약에 관세 부과하면 야, 우리는 보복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경고를 한 겁니다. 좋게 말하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야, 우리도 가만히 있진 않아 라고 경고를 한 거죠. 유럽연합의 집행위원장은 유럽의회 본회의 연설에서 우리는 협상할 수 있는 힘이 있고 반격할 수 있는 힘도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무시하지 마. 유럽은 통상에서 기술 부문, 시장 규모에 이르기까지 아주 많은 카드를 쥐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안 싸우고 못 싸워서 하는 게 아니다. 지금 우린 평화를 원해서 하는 거지. 근데 싸우려면 싸울 수 있어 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보복을 원하는 건 아니다. 우리가 너네가 꼭 관세 부과해서 피해준다 해서 무조건 보복할 생각이 있는 건 아니지만 좀 너무하면 우리는 이 보복할 수 있는 계획도 가지고 있다라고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처럼 어떻게 보면은 이 미국 중심으로 모두가 살짝 머리를 조아리는 느낌이 아니라 이제는 조금 이제 싸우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뿐만이 아니라 뭐 중국은 당연한 얘기고요. 캐나다도 안 되면 싸워야지 뭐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근데 물론 다들 아시겠지만 이 가능성은 열어놔요. 협상할 만한. 근데 협상이 만약에 안 되거나 말이 안 통하면 싸우자 이거입니다. 왕이 중국 외교부장은 러시아를 공식 방문해 트럼프 미국 행정부의 관세 인상 등 대중국 압박에 단호히 반격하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근데 뭐 중국은 그럴만하죠. 미국이 한사코 압력을 가하고 심지어 계속해서 각종 위협을 가한다면 중국은 반드시 단호히 반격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아, 그렇구나. 중국은 뭐 당연히 반격할 건데 여기에 이제 캐나다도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도 트럼프 대통령이 약속한 관세를 강행하면 캐나다도 자체 관세로 미국에 보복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도 지금 협상은 열어놨어요. 우리 뭐 협상해보자. 근데 만약에 말이 안 통하면 보복하겠다. 뭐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카니 총리는 캐나다에 대한 부당한 무역 조치에 맞서 싸우고 캐나다 노동자와 기업을 보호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더 길어요. 원래 말이 더 긴데 제가 그냥 핵심만 잘랐습니다. 그래서 전 얘기하는 게 이번 주부터 다음 주 사이에 좀 중요한 이슈들이 몰려 있어요. 삼성전자 실적 발표, 보복관세, 채권 발행, 국채 발행까지 해가지고 이 세 가지가 만약에 하락의 요인을 만든다면은 그건 오히려 기회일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최저점을 잡아보자. 이건 불가능해요. 항상 얘기하지만 증시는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 꼭지점을 내가 잡겠다는 말이 안 되고 우리는 한 여기쯤부터 관심을 갖는 거예요. 여기쯤부터. 왜? 조금 물려도 돼요. 예, 그래도 반등보다 마지막 하락과 첫 번째 반등이 제일 세기 때문에 이 제가 박스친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를 하면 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만 안 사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는 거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는 아직 노리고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아직 안 왔거든요. 바로 이제 코덱스 코스피 100, 저희는 26,000원 이하 아직 열어두고 있습니다. 최근에 좀 온화했어요. 온화했는데 급격하게 좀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조금 눌리고 있는데 한 번 더 저희는 26,000원대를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번 주에서 다음 주 사이에. 그래서 코덱스 코스피 100 26,000원 이하 다음 주까지 한번 우리 다시 한번 관심을 두고 지켜보자 하고요. 안 온다. 그럼 뭐 다른 대응 또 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지금 최대한 안전하게 또는 충분히 이 안전마진을 가지고 매매를 하기 위해서라면 26,000원 나쁘지 않은 구간인 것 같다 강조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개별 기업들을 매매해야지 라고 하는 것만큼 지금 지수도 매력적인 구간이 오고 있습니다. 왜? 지수도 지금 플러스 10% 이상 낼 수 있는 구간이 오는 거예요. 플러스 10% 이상 구간이면 거의 개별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갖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26,000원 한번 코스피 100 노려보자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 사이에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안 오면 제가 전략을 다시 잡아드릴게요. 네, 잡아드리면 그때 다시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AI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우주항공, 그 다음에 저희가 이 자율주행, 로봇, AI, 시장 전망 관련주부터 싹 다 자료집으로 만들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예, 무료예요. 무료니까 적을 데도 없어요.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드리고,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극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AI 소프트웨어, 자율주행, 로봇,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트럼프 정책 독점 수혜 리포트 해가지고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AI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그 다음에 테슬라 전기차 자율주행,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무료로 꼭꼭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당일 리얼 추천주 4월 2일, 1일, 31일, 28일, 27일 추천주 무료로 매일매일 나눠드리고 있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 장전에 저희가 다 무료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나 관련주를 무료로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100% 무료로 평생 운영할 예정이니까 종목 시황 테마 중앙이 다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댓글 하나하나 자세하게 읽습니다. 여러분들 꼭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20만 명 향해 달려갑니다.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